나는 청지기입니다. 나와 내 백성이 무엇이기에 이처럼 즐거운 마음으로 드릴 힘이 있었나이까. 모든 것이 주께로 말미암았사오니 우리가 주의 손에서 받은 것으로 주께 드렸을 뿐이니이다. 다윗은 성전 건축 계획을 설명하고 공식적으로 솔로몬을 왕으로 취임시키기 위해 국가 지도자들을 예루살렘으로 소집했습니다. 자신은 비록 과거에 다급하고도 은밀하게 기름 부음을 받았으나 이번에는 정식으로 대관식을 거행했습니다. 게다가 다윗은 연로하여 일어설 힘이 없었으나 중요한 선언을 하기 위해 특별히 일어섰습니다. 일반적으로 왕이 신하들에게 중요한 일을 선포할 때는 왕좌에 앉아서 발표하는 것이 상례입니다. 하지만 그는 자신의 마지막 가장 중대한 유언을 역설하기 위하여 있는 힘을 다해 일어섰던 것입니다. 다윗은 회중을 향하여 하나님께서 솔로몬에 이르기까지 선택한 과정을 말했습니다. 그리고 솔로몬에게 성전 건축의 설계와 계획에 대하여 설명하고 최후의 권고를 하였습니다. 이어서 다윗은 회중에게 성전 건축을 위해 자신이 준비한 것들을 자세히 말했습니다. 또한 부와 지위를 가진 사람들에게 헌납할 것을 호소하였습니다. 이제 다윗은 하나님께 감사의 기도를 드렸습니다. 다윗은 그동안 하나님께서 그에게 베풀어 주셨던 크신 역사들을 통하여 모든 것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실로 이 모든 것은 인간의 힘에 이루어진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권능의 역사로 이루어진 것이었습니다. 또한 모든 것이 하나님께로 말미암았다는 청지기적 사상을 볼 수 있습니다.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재물을 단지 보관하고 관리하는 청지기라는 사실을 인정하시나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만물의 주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지 않으시나요? 잠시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배은망덕하고 욕심이 많다는 사실을 다윗의 기도를 통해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윗처럼 청지기임을 고백하는 제가 되게 하옵소서. 저의 본분과 분수를 망각하지 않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